이천이십육 년형 올 뉴 KGM J 백이 드디어 베일을 벗었습니다. 중형 픽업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몰고 올 이 차량은 케이지엠이 자신있게 내놓은 전략 모델로 강인한 외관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실용성까지 모두 잡은 모델입니다. 이제부터 이천이십육 KGM J 백의 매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는 전형적인 off-roader 스타일의 디자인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이 더해졌습니다. 육각형 그릴 안쪽에 자리 잡은 KGM 엠블럼과 주간 주행 등이 통합된 LED 헤드램프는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범퍼 하단의 skid plate는 오프로드 주행에서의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측면 라인은 직선 위주의 디자인이 강조되어 강인함을 더욱 부각시키며 블랙 휠 아치와 대형 알로이 휠이 어우러져 안정감 있는 비율을 보여줍니다. 차체 크기는 전장 약 오천삼백 밀리미터, 전폭 천구백이십 밀리미터, 전고 천팔백칠십 밀리미터로 중형 픽업답게 넉넉한 크기를 자랑하며 긴 휠베이스 덕분에 이열 공간도 성인이 충분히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수준입니다. 적재 공간은 넓고 활용도가 높아 캠핑이나 레저 활동, 소형 화물 운송에도 충분한 만족감을 줍니다. Powertrain은 이 점 오 리터 터보 디젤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되어 최대 출력 이백십 마력, 최대 토크 사십오 킬로뉴턴미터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도심 주행은 물론 산악 지형이나 비포장 도로에서도 강한 견인력과 안정적인 핸들링을 제공하며 사륜 구동 시스템과 다양한 주행 모드를 통해 모든 도로 조건에 유연하게 대응합니다. 또한 연비 효율도 개선되어 실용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기존 픽업 차량의 틀을 깨는 고급감이 인상적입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다양한 차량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충전 기능까지 탑재되어 편의성을 한층 높였습니다. 고급 나파 가죽 시트와 열선, 통풍 기능, 뒷좌석 reclining 기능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쾌적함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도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시스템, adaptive cruise control 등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안전을 철저하게 지켜줍니다. 특히 새로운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는 좁은 공간에서도 주차를 손쉽게 만들어줍니다. 이천이십육 KGM J 백은 단순한 픽업을 넘어 도심과 오프로드를 넘나드는 라이프스타일 차량으로 탄생했습니다. 강인한 디자인, 넉넉한 공간, 뛰어난 주행 성능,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까지 모두 갖춘 이 모델은 레저와 실용성을 동시에 원하는 운전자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특히 J 백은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옵션을 제공해 사용자의 취향과 필요에 맞게 변형이 가능합니다. 캠핑을 즐기는 사용자라면 루프탑 텐트나 슬라이딩 베드 옵션을, 상업용으로 활용하고자 하는 사용자에게는 적재함 확장 키트나 하드커버 등이 준비되어 있어 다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올 뉴 이천이십육 KGM J 백. 이 차량은 단순히 강한 픽업이 아니라 당신의 일상과 모험을 모두 책임질 새로운 파트너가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여정을 준비하고 있다면 J 백과 함께 시작해보세요. 이제 픽업의 기준이 바뀝니다.